스마트 그리드란 무엇인가요?
Smart grid, 에너지 효율, 탄소 중립.
스마트 그리드에서 그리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전력망을 의미합니다. 전력망이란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를 변전소를 거쳐 가정이나 공장 등에 공급하는 거대한 네트워크를 말합니다. 마치 도로망이 도시 곳곳을 연결하듯이 전력망은 전기를 생산하는 곳과 소비하는 곳을 연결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말 그대로 똑똑한 전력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전력망은 일방적으로 전기를 생산하여 소비자에게 공급하는 단순한 구조였지만 스마트 그리드는 기존의 전력망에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하여 전력 생산부터 소비까지 모든 과정을 지능적으로 관리하고 최적화하는 차세대 전력망입니다.
Smart grid는 어떻게 만들어지게 되었나요?
화석연료가 고갈될 수 있다는 두려움이 커지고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에너지 효율을 높이고자 하는 요구가 증가했습니다. 노후화된 전력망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대규모 정전 등의 위험을 방지하고자 하는 요구가 증가했습니다. 이와 같은 요구와 함께 센서와 통신 기술 등 IT 기술의 발전으로 스마트 그리드 구현이 가능해졌습니다. 2000년대 초에 미국을 중심으로 스마트 그리드라는 개념이 처음 등장하고 에너지 효율 향상의 필요성이 요구되는 상황에서 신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한 기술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를 거치면서 미국 정부는 경기 부양책의 일환으로 스마트 그리드 투자를 확대하면서 스마트 그리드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2010년 이후 전 세계적으로 스마트 그리드 도입이 확산되면서 다양한 기술과 서비스가 개발되었고 국제 표준화 작업도 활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Smart grid는 왜 필요할까요?
스마트 그리드는 실시간으로 전력 사용량을 분석하고 에너지 소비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여 에너지 효율을 높입니다. 태양광이나 풍력 등 재생에너지의 발전량이 들쑥날쑥한 불규칙적인 전력 생산 문제를 해결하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가능하게 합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예측 불가능한 전력 수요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여 전력망의 안정성을 높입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에너지 효율 향상을 통해 전력요금을 절감하고 소비자에게 경제적인 이익을 제공합니다.
Smart grid는 어떻게 작동할까요?
스마트 그리드는 다양한 요소들이 상호작용하며 운영됩니다. 스마트 계량기를 사용하여 개별 가정이나 건물의 전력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측정하고 데이터를 중앙 서버로 전송하여 소비자에게 정보를 제공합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양방향 통신을 가능하게 하므로 전력 생산자와 소비자 간의 실시간 정보 교환을 통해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에너지 저장 시스템에 남는 전력을 저장하여 전력 수급 불균형을 해소하고 필요할 때 사용하여 전력 수요를 조절합니다. 재생에너지의 간헐성에 의한 발전량 변동을 완화합니다. 소규모의 태양광이나 풍력발전 시설을 분산형 발전으로 효율적으로 전력망에 연결하여 전력 공급의 다변화를 이룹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통신망의 스마트 계량기, 에너지 저장 시스템, 분산형 발전 등 다양한 시스템을 연결하고 데이터를 주고받는 시스템입니다. 센서와 제어 시스템을 활용하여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하고 전력 생산 및 소비를 최적화하기 위한 제어 명령을 내리게 되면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그리드의 미래.
스마트 그리드는 우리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뿐만 아니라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는 미래 기술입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IoT, 스마트 가전, 전기차 충전 시스템 등 다양한 기술과의 융합과 연계를 통해 더욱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국내 스마트 그리드 사업의 기술 개발 성과를 실증하고 스마트 그리드의 비즈니스 모델 개발을 위해 제주도의 실증 단지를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주 스마트 그리드 실증 단지는 스마트 그린홈 그린빌딩, 전기 자동차 충전소, 신재생 에너지 등 스마트 그리드 주요 분야를 모두 포함한 세계 최초의 올인원 실증 단지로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